84일 동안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한 노인. 그의 배 뒤를 따라다니는 것은 오직 허탈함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가 바다에서 마주한 거대한 청새치와의 사투를 통해 삶의 본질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노벨상 수작 노인과 바다, 그 안에 숨겨진 인간 정신의 불꽃을 함께 탐험해보세요. 쿠바의 노어부 산티아고. 그는 마놀린이라는 소년의 믿음만을 의지하며 매일 홀로 바다로 나갑니다. 허허로운 그물, 비틀어진 손가락. 그의 고독은 패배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향한 침묵된 도전장이었죠. 헤밍웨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파괴될 수 있어도 패배하지 않는다. 바로 이 문장이 이 작품의 심장을 뛰게 합니다. 드디어 운명의 날이 찾아옵니다. 산티아고는 생애 가장 큰 청새치를 낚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죠. 사흘 밤낮을 겨루는 두 생명체. 노인은 적수에게서 오히려 경외감을 느낍니다. 형제야, 넌 죽게 될 테지만 나도 끝까지 갈 거다. 하지만 바다는 무자비했습니다. 상어떼가 그의 승리를 삼켜버리죠. 과연 이건 패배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인간이 절대 굴복하지 않음을 증명한 순간일까요? 산티아고가 가져온 것은 고작 물고기 뼈뿐입니다. 하지만 마놀린은 여전히 그를 존경합니다. 마지막 장면, 노인의 꿈에 나타난 사자. 이는 그의 젊은 날의 용기 그리고 끝나지 않은 도전의 상징입니다. 헤밍웨이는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이네요. 삶은 빈 뼈대가 아니라 그를 향해 나아간 흔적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산티아고는 패배자였을까요? 승리자였을까요? 오늘의 영상이 당신의 청새치를 마주할 용기를 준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다음 만남까지 당신의 투쟁이 빛나기를 바라며.